타격을 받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풀은 그 세 개의 위협을 먼저 받고.
<laughs> Yes, we move, we meet here. <laughs>
실제 현실과 가상, 그러니까 physical적인 것과 virtual적인 것이 함께 두 명의 캐릭터가 어, 온라인 세상에서 만나잖아요. 우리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그겁니다. 근데 이 둘은 어, 비주얼적으로는 함께 하나의 공간에 존재하지만 사실은 대륙을 넘어서서 완전히 떨어져 있는 존재여서 가까이 있지만 가까이 있을 수가 없는 존재고 함께 손을 맞잡고 싶어도 맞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physical적으로는. 근데 어, 결과물적으로는 가까이 있는 듯하게 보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가장 중요한 주제는 실제 존재하는 것 같지만 그럴 수가 없는, 그게 터치가 가능한 것 같지만 보이지 않는 터치라는 걸로 이 주제를 대신해서 이 제목을 이렇게 붙였는데 어, 우리의 주제를 관통하는 가장 좋은 제목을 잘 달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언리얼이라고 하는 이제 real-time 엔진 기반으로 이 모든 요소들, 우리가 구현하려고 하는 모든 요소들이 어, 실시간으로 진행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실시간으로 각 장과 장마다 제어가 되어지고 또 뉴욕에서 함께 하고 있는 그 존재도 또한 아바타의 형상으로, 데이터의 형상으로 또 전달이 되어져서 실존하는 인물과 또 가상의 공간 속에서 가상의 아바타가 만들어내는 여러 가지 그런 그 입체적이면서 공간, 공감각적인 공연을 만들어 나간다는 게 이번 이제 프로젝트에서의 새로운 기술이고 또 새로운 시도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셸리는 처음에 어, 현실 세계에 있는 되게 평범한 인물이었는데 초현실의 세계에 가서 프랑과의 만남을 통해 그 뭔가 놀라움을 경험하고 또 프랑이 보여주는 세계 속에서 굉장히 환상적이고 그런 것에 이렇게 취해 있다가 위기를 겪으면서 서로의 뭔가 존재의 부재에 대할 때 슬픔을 느끼고 다시 만남을 통해서 어, 서로의 존재에 대한 소중함, 또 그 만남을 과정에, 과정에서 만난 또 다른 수많은 존재들의 소중함을 겪는 인물입니다.